기다림의 계절이 왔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성탄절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기간입니다. 교회력으로 따지면 오늘부터 새해가 시작됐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 대림절 예전색은 기다림을 상징하는 보라색입니다. 그래서 기다린다. 뭐에 대해서 기다리느냐? 임하기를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임하신다. 즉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승천하시면서 제자들한테 내가 다시 오겠다 약속하셨어요. 대림절은 그 약속을 믿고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그분이 임하시기를 기다리며 성탄을 준비하는 시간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성경은 우리에게 큰 은혜를 가지고 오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을 대망하는 거지요. 간절히 기다리는 거죠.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셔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죽기 위해서 오셨다면 영광 중에 다시 나타나실 때에는 은혜를 가지고 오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 나라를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놀라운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슴이 뛰는 거고 설레는 겁니다. 지금 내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고단하게 삶을 살고 있지만, 장애로 때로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에 짊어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주님께서 가져다 주실, 가지고 오실 그 놀라운 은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그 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나라를 바라보며 기뻐 뛰고 환영하며 즐거워하고 경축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놀라운 사실은 그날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연약합니다. 나약합니다. 이 몸은 썩어질 몸입니다. 그 쉽게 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는 자의 역사로 너희 낮은 몸을 그리스도 예수의 형체, 영광스러운 몸의 형체로 변화시켜 주신다 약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그 일을 하시느냐? 주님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좌절시키는 게 많잖아요. 믿음대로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해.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는 분들, 아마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다 그와 같은 시간들을 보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굴레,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짊어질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굴레로부터 벗어나는 날, 그날이 언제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썩지 아니할 몸으로, 죽지 아니할 몸으로, 죄짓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돼서 주님을 맞이하여 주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놀라운 은혜의 영광의 나라에 우리 함께한다라는 소망을 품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본 대림절 기간 보다 경건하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대해서 온 마음 정성을 다해서 경배와 찬양을 올려드리면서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몸을 영화롭게 하실, 또 가져다 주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믿음의 선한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